스분이 오늘은 에어컨 청소해서 네 냉난방기 에어컨 청소 냉난방기 하고 있습니다. 아침부터 격리. 어, 조금만 참아. 야, 너 간식 많이 먹었잖아, 스분이. 아침에 밥 먹고 우유 먹고 간식 세 개 먹고. 너 아침 다 먹었어? 응? <laughs> 사장님 얼굴 안 나오게. <laughs> 사장님 너무 친절하시고 좋으세요. 속초에 에어컨 청소하신 분 저한테 DM 주세요.
라이브 방송하시는 거예요?
아, 저 유튜브랑 인스타 하거든요.
음, 아, 그러시는구나.
네, 홍보 많이 해드릴게요, 사장님. 잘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